보기 전에 구독 네 나.
아, 안녕하세요, 스위트 거리에요.
고고.
오늘은 일단 휴포를 할 거예요. 안녕히 계세요. 야, 니네들 빨리 안 해?
히.
여러분, 이런 쓰레기 분리수거를 이렇게 해야 돼요.
아! 아!
<laughs> 이렇게.
구독!
에휴, 인생 쓰러.
구독 내놔!
왜 담비야?
야! 빠빠 빠빠라빠.
담비는 싫다고.
저희 다, 저희 다 들어.
미국 가자! 빨리
야!
싫다고.
가자!
난 왜 잡아?
가자! 빨리 와! 우리
난 왜 잡아?
하기 싫어.
빨리 와! 우리 어인이! 우리 어인이! 빨리 오세요! 우리 우리
야, 잠깐만, 타사 끼게 하자. 카츠야, 니가 니가 그거 버튼 눌러. 그러면 타사가 껴, 이론상.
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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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어. 아! 아!
어, 야, 이거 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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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
으.
<laughs> 뭐하는 놈들이.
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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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야!
야!
일 번으로 해라.
아, 오케이. 일 분으로 해드려. 일 분으로 해줄게. 할 거.
아, 자, 잠깐 게임 시작. 잠깐 게임 시작.
미친 새끼야. 야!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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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, 으, 우까까까끼.
넌 죽였다.
나, 나 지금 카메라맨이거든. 내 시점은 이제 유튜브에서 한 거고.
야, 카츠야, 거기 들어가지냐?
한도가 진단다.
들어갔잖아.
Fuck you.
야, 이거 남의 위치 팔면, 어, 내가 그냥 내, 내 얼굴.
Fuck you.
욕은 나빠.
왜 이렇게 좋아해?
야, 야, 너도 혹시 여기 갈 셈이니? 어?
너도 혹시 여기니?
나, 나 여기 갈 거야.
김이? 난 여기 갈 거야.
잘 가.
야야, 타사야, 우리 근데 시간이 없는데.
아니, 안.
자, 이십이 초 남았어. 야, 이십 초 남았어.
야, 야, 그냥 아무, 야, 여기 숨어. 야, 야, 난 여기 숨는다.
어, 야, 나 된다. 아.
일단은 카츠랑 타사가 붙어있는 거 확실하거든? 일단 타사, 타사의 특성이랑 카츠의 특성. 일단 타사는 뭐 좁은 게, 좁은 데나 카츠는 맨날 그 예상치 못한 곳에 있거든? 근데 맨날 뻔한 곳에 있어. 쟤는 그 뭔가 발견하잖아? 그럼 일단은 뭔가 환호성을 질러. 그렇다는 거는 일단 자판기에 숨어 있다는 거. 아니면 여기. 아닌가? 자판기가 아닌가? 저 뭐야? <laughs> 일단은 이런 거를 다 뒤져봐야 돼. 안 뒤져보면 일단 여기에 백 퍼센트 있어. 안 뒤져보잖아? 그러면 일단 망하는 거야, 그 판은. 그래서 내가 이 맵에 술래가 있으면 되기는 거 싫어. 알았어!
<laughs> 대박.
잠깐.
Hello.
엄마!
너다. 너도 술래야.
엄마!
나, 나, 안 나?
<laughs> 아니, 왜 거기 비.
내 얼굴. 알았어!
<laughs>
알았어!
야, 이게 솔직히.
됐어.
아, 이게 잠깐.
하피, 합. 야, 일 분 만에 다 참았어.
예. 야야, 그럼 이거 타사 술래 하자. 제일 먼저 잡힌 사람 해야지, 이건 원래.
아니야, 마지막에 잡힌 사람이 해야지. 몰라?
아니, 제일 먼저 잡힌 사람이 몰라?
아, 진짜, 카츠야. 너 양심이냐?
어. 어.
양심, 양심!
양심.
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내 알바야?
논설타,
내 알바
야,
일, 일단,
너.
저작권, 야, 저작권.
딱, 딱 타사의 죽이, 얘들아, 얘들아, 내가 오늘,
어, hi.
Hi.
오늘, 오늘 타사의 죽이 이야기 해줄 거야. 오늘 타사가, 타사의, 타사의 이야기는 일단 첫 번째, 못생겼다. 두 번째, 두 번째, 두 번째, 어, 두 번째, 구독자도 없는 것, 아이.
진짜 맞을래?
<laughs>
야, 야, 니보단 많아. 니, 니, 니 애초에 없잖아. <laughs>
저는, 아니에요. 저 있어요.
야, 내가, 내가, 내가 구독해준 거랑, 어, 누군가가 한 명 어, 구독해준 게 끝, 끝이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있어, 있어. 누군지 알아?
누군데?
내 돌멩이.
<laughs> 돌멩이가 핸드폰이 있었어?
어, 니 돌멩이가 일단은.
<laughs> 돌, 돌멩이가 핸드폰 있을 수도 있지. 돌멩이가 왜 없어?
그래, 그래, 미안해. 그래, 취존해줄게.
아유, 돌멩아, 돌멩아.
그래, 그래, 어, 너, 어차피 그래도 두 명이야.
돌멩,
<laughs>
돌멩아, 돌멩아. 논스톱 지역국제 먼저 잡아내고 알겠어.
쟤 왜 그래? <laughs> 너한테 뭐 원한 있니?
너, 어.
<clears throat> 난 여기서만 있어야지.
논설, 논설타 지역국지.
<laughs> 피카츄 관전해야지. 피카츄.
논설타 지역, 논설타 지역국지.
야, 브이키 쓰면 내 얼굴.
얘, 얘도 이런 곳에 있거든? 아니구나.
<laughs> 저기 애초에 들어갈 수가 있었어?
응.
야야, 얘들아, 잠시만.
음, 타사 특성상 이런 데 있어.
아, 제발, 아니야, 아니야.
음, 없구만.
야, 까치야, 나 잠시 잠수일 텐데, 나 먼저 잡으면 나 리액션이 없으니까, 나 재미없을 테니까, 그럼 내가 분량이 없어지겠지? 그러니까 너 그냥 나 잡지 말고 타서 먼저 잡고 있어.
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?
죽일 거야?
<laughs> 어디 있지? 아, 얘 어디 있지? 아, 얘 어디 있지? 어디 있냐? 내가 안 누른 곳이 어디지? 아, 논세트 지역꼭지 특성상 남자 화장실에 있다. Fuck you, 남자 화장실. 예. Where are you? <laughs> Where are you? Where are you? 난 역시 햄류 전문가.
<laughs> 존나 무섭다.
Where are you?
그래서 지금 이렇게 관전해서 보고 있는데 진짜,
Where are you?
진짜 무서워.
아, 야, 진짜 나 햄류 전문가야.
내가 돌아왔다.
야, 햄류야, 니,
뭐야, 저건?
Where
야, 햄류, 햄류야!
야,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
<laughs> 야, 튀어! 야, 튀어!
야, 야, 나 볼일 보는데 뭐하냐?
Where are you?
야, 나 기저귀 갈고 있는데 뭐하냐? 나 기저귀 갈고 있는데, 와, 진짜 뭐하냐?
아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아, 기저귀 갈고 있는데 뭐하세요?
근데 헨, 현이야! 현이야! 현이야, 영상을 보면 내가 어떤, 어떻게 했는지, 널 찾는지 어떻게 하는지 알 거야.
기저귀 갈고 있는데 뭐하세요?
들어봤다, 이놈!
죽, 주거 침입.
자, 가, 나 타, 잠깐, 나 타사 봤는데.
야, 근데 햄, 야, 근데 타,
나 타사 내가 어디인지 알아. 카츠야, 나 잡아도 돼?
알려주면 진짜 내 얼굴 알려주면 돼요.
어. 야, 근데 타, 근데, 근데 타사야, 너, 너 근데 나 진짜 전문가 맞나봐, 햄류 전문가.
응. 타사야, 너 되게 무서워질 거야.
왜요?
야, 근데 해, 야, 카츠야 그거 알아?
엘사! 스노우맨!
야, 카츠야 그거 알아? 아까 네가 여기 여기 방 들어왔었는데 네가 못 보고 지나쳤어.
맞아.
그래?
니 그거 어떻게 알아?
야야야, 카츠야, 여기 아래 있어라. 난 올라간다.
햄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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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나 잡으면 내가 진짜 네 머리털 다 뽑아버릴 거야.
어디 있는데? 근데 애초에 근데 어디 있는데 타사가?
아, 여기 있어!
여기가 어딘데 이 병병병아?
여기가 여기야.
아, 진짜. 많이 봐주고 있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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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장 엄청 높은데 빨리 와.
You and I is more than life.
아, 아, 천장이 높은 곳, 아, 거기, 아.
우후. 야, 타사야, 떨어지면 내가 안 잡을게.
이
천장, 천장.
비행기 아니 선풍기.
선풍기, 야, 내가 올라간다, 카츠야.
우가가가가가!
야, 내가 올라간다.
웃기끼끼. 웃기끼끼끼끼, 빨리 올라와, 빨리 올라와.
엘사! 야, 야, 나 잡는 사람은 내가 그림 그려드림.
야, 빨리, 빨리 삼십 초, 빨리 삼십 초 남았다.
야, 팔 삼십 초. 야, 네가 올라가.
아, 왜? 씨.
아니, 네가 오라고 산이잖아.
아, 맞네?
<laughs>
높이 높이 날아라.
우가가가! 우가가가! 웃기끼!
<laughs> 둘, 둘 다 벽타기 졸라 못.
했어! 했어!
됐어!
했어!
됐어!
둘 다, 둘 다 벽타기 못해.
됐어! 아, 아, 아.
내가 졌다, 씨!
우가자자, 우가자자. 야, 구 초 남았어.
누가 찾아?
이거 포기해야 돼.
아니야!
<laughs> 안녕.
우기!
사 초 남았어.
끝.
스즈메 문단서 시작해볼까 했냐, 준비.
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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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.
뚜,
왜 그래, 진짜 둘이?
아, 내가 돌아, 아니, 아니, 왜 그러냐니. 내가 얼마나 정상적인지.
키미노 나마이, 아, 이거 아니지.
박치기왕!
진짜 왜 그래?
미안해, 내가 이상해.
타사야, 녹화, 어, 녹화 봐. 되, 되고 있지?
어, 정말 잘 되고 있어.
여기 있지?
그래, 빨리 찾아.
네.
너 지금 두 번째잖아. 알테, 알자, 알 거잖아. 자, 하나, 둘, 셋.
야!
밀어.
이어!
어?
타다라!
다다.
<laughs> 내가 지금.
이어!
이, 다, 미,
미미미미미미미미 타다라! 미미미미
어?
다.
어?
아!
야? 여이.
야!
<laughs> 햄류야, 햄류야,
어, 타사야, 이거 맞냐? 타사야, 이거 맞냐? 타사야, 이거 맞냐?
햄류야.
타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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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나 카츠
잡았다.
얘야 원래 인생이야 원래 자기 얘야 원래 인생이야 원래 자기 생각도 되지 않는 법이야.
죽이러 갈게. 나 카츠 죽이러 갈게. 카츠야?
그래서 인생 재밌다니.
뭔 자기 생각, 자기 생각이야?
와, 야, 안 잡혔어.
야, 자기, 자기 생각
아니, 타사야, 그걸 못 잡으면 진짜 에바야.
자기 자기 생각도 되지 않는 게 아니겠어?
아, 진짜 타사야.
슈?
잡아! 잡으라고, 김햄류.
<laughs>
<laughs> 잡아, 잡아, 쟤.
니가 잡으라고. 왜 처음에 안 잡았냐고.
니가 잡아.
슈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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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
슈!
슈슉 슈 슉슉.
어디 가려고?
야, 잡았잖아, 야, 잡았잖아, 야, 잡았잖아.
야, 그러네, 이거 개야.
양심 있냐, 양심 있냐, 양심 있냐.
아! 다시 어제부터 당신 같은 남자에 기대해왔다.
솔직히 나도 그랬어.
할아,
정말로?
뻥이야.
할아버지 어?
야! 아, 얘 잡아.
아!
할아버지, 할아버지, 난.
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, 밟아, 밟아.